오, 그래도 처음에 부엌칼 주는 게 좀, 그래도 좀 랜덤으로 때리는 건가, 이거는? 아, 아, 다 상한 거. 어, 의료킷이다. 헉, 점프! 우와. 이건 진짜 랜덤으로 때리는 것 같아, 확실히. 새 레벨? 흠. 왜 사 포인트 하나냐? 흠. 이미 슬슬 질린 것 같지 않아? 기사 인쇄 페이지? 동부연합과 국경을 접하고 있는 신유럽에서 불가사의한 질병이 발생했다. 감염된 사람들 중 전반이, 절반이 사망한다. 생존자의 구십이 퍼센트는 돌연변이가 되어 신체적 변화와 더불어 공격성 증가와 지능 저하가 나타난다. 이 전염병의 중심지는 신속하게 통제되었지만 국제사회는 신유럽에서 생물무기를 실험한 연합을 비난하고 있다. 음, 배고픈데 먹을 게 없네. 어째? 어머나, 굶어 죽겠네. 스피드 캐릭으로 해서 추가 처리를 얻자고? 그럼 이번에 한번 그렇게 해볼까? 스피드, 음, 물건이 뭐가 있어? 단검? 아, 이렇게 짧은 거? 음, 생고기 먹어야겠네, 그냥. 야, 통조림이랑 생고기 먹어. 지금 뭐. 그냥 찔러. 아이, 귀찮아. 찔러, 찔러. 때려! 의외로 잘 때린단 말이야?
룰룰룰룰 룰 알아! 룰! 회피는 민첩. 피할 확률 민첩. 오케이. 명중은 한, 그냥 명중. 민첩, 회피, 속도 추가 차례, 강도 치명타. 됐습니까? 오, 단검이다. 알아. 스피드, 속도 칠. 우리 단검 쓸 수 있어. 음, 내가 봐도 명중은 이십까지는 찍어야 될 것 같아. 초반에 한 십오까지는 저기 하고 명중 이십까지는 찍어야 될 것 같아. 야, 나 단검 들어, 단검. 퓨! 퓨! 아이씨! 에이, 정말. 아니, 또 왜 또 재료만 있어. 응? 아, 이번엔 왜 죽어갖고 말이야. 더럽게 쳐맞네, 진짜. 징그럽게 쳐맞네. 배고픔, 애완동물 먹이, 음식, 벽돌. 벽돌은 만들 수 없잖아. 저런, 그냥 먹어야겠다. 다들 나장. 나자, 나장. 흠. 배고픔 해결 안 되게 생겼는데. 아, 영 점 일은 뭐야. 아, 정말. 아, 정말. 야, 아저씨 눈 똑바로 뜨고 때려라, 지금. 응? 아저씨가 지금 이럴 때가 아니라고. 응? 눈 똑바로 뜨고 때려야지. 그럴 때가 아니라고, 아저씨 죽기 직전이라고. 네? 이 그지가 여기 와 있네?
아니 근데 이번에는 자판기가 재료 자판기만 있네. 생각보다 랜덤 때리는 게 중간짜리 때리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스피드하고 명중 같이 올려주자. 히히히히. 띠띠띠. 음, 먹을 거. 빵! 버터나 치즈 안 나오면 딱히 필요하, 필요하지도 않은데만. 아, 이거 이 방 어떻게 하는 거지? 클릭해봐도 안 되던데? 이 방? 어딜 클릭하는 것 같지도 않고 여기 불을 들어오게 하는 건가? 안 켜져. 키자마자? 여기에서 사람 지나가는 게 보였다고? 어? 그림자 보였다. 여기가 몇 층인데? 아니, <laughs> 몇 층인데 그래서 층수도 안 보이고. 그러니까 이게 뭔데? 이게 의미하는 바가 있어? 모르지 뭐. 이게 몇 층인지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서. 어, 금방도 쓱 지나갔네. 이거 뭐, 이게 불이 켜지거나 들어오는 건지 그냥 이거만 보는 것만인 것 같은데 봐서 뭐 하냐고. 가르쳐달라고. 모르니까 지나가는 건 아니었을 거야. <laughs> 지금 추가 처리가 사 점 오 퍼센트? 음, 음, 별로 안 되네요. 음식 좀 올려야겠다. 오! 먹을 거 좀. <laughs> 먹을 거 좀. 팔십일 층. 아, 배가 고파. 팔십일 층. 하, 일단 여기 잡고 올라가자. 지금 이거 못 하나 만들어서 이건 뭐야? 야채 수프? 그 무기 스피드 있는 쪽으로 이거? 아, 십육? 십육 한참이나 올라가야겠는데? 카타르? 철사 하나 만들어서 아니다. 카타르 말고 뭐 있나 봅시다. 스피드 치명타도 사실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해. 근데 치명타 붙은 게 보면 단돈에? 치명타 붙은 게 보면 아, 야구방망이가 힘만 있군요. 야구방망이를 본 적이 없다 근데. 주워 본 적이. 근접 무기가 확실히 힘이네. 파이프. 데미지가 확실히 그렇게 좋진 않아? 철사. 정말 랜덤으로 추가 피해 하나씩 더 받는 건데. 음.
얘가 뭐? 스피드 십육? 세 번, 세 번 해야 되네. 세 번? 내가 그 망할 놈의 생물학 박사학위를 딴 지 육 개월이 지났어. 그토록 많은 노력을 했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낭비한 거야. 근데 말이야, 어릿광대 물고기가 수명 주기 동안 성전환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것은 돌연변이로 죽여야 할 때에는 전혀 도움되지 않아. <laughs> 그치? 전혀 도움되지 않아. 맞아. 그럼 쓸모가 없어요. 음, 일단 배고프니까 먹고. 오, 얘는 지정해주지 않으면 랜덤으로 때리나요, 확실히. 음식, 코인이 한 개 있네? 과연 필요한 것이 우유? 밀크쉐이크? 아이, 술 진짜. 술이 항상 모자라. 헉, 벌써? 아! 제가 스피드 이거 하고 나서 생각, 지금 생각났는데, 그, 요가하는 언니 있잖아. 요가하는 언니 가까이 못 붙더라. 단검으로. 그, 확률이 제일 낮은 게 머리 때리고 그 다음에 다리 쪽이잖아요. 단검으로 하니까 그걸 못 때리, 못 때리더라고. 내가 그래서 단검이랑 스피드 쪽으로 한, 그 언니한테 호되게 많이 맞고 <laughs> 많이 호되게 맞, 오호! 추가 차례래. 많이 호되게 맞았어. 그 요가 언니한테.
커피. 만들 수 있는 게 없네? 해봐야 빵하고 튀긴 생선? 음, 그냥 커피? 우유가, 와. 아, 열리지가 않, 아닌데? 치즈 샌드위치 빵하고 치즈 있지 않았어? 빵 먹어버렸던가? 빵 먹어버렸나 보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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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링. 육십오 층에서? 지금 칠십이 층인데. 아이, 그만 좀 도망가시지. 아까 빵이 있었는데? 치즈 샌드위치. 이건 뭐 근근히 먹고 사는, 응? 근근히 먹고 사는 거지, 이게. 세상에. 먹고 살기 힘드네. 저는 재난 영화나 이런 그 좀비 영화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하, 나는 그 못 살 것 같아. 성격에. 살아남을 수 있을 애가 아닌 것 같아. 그 우리 공포 영화나 무슨 재난 영화 보면 제일 먼저 죽는 애 있잖아. 나는 내가 거기에 속할 거라고 생각해요. 응? 나는, 난 내가 거기에 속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제일 먼저. 아니야, 영화, 영화에서 보면 제일 먼저 죽는 애 있잖아. 나라고 얘기할 수 있어, 나는. 아, 데미지 진짜 안 들어간다. 아, 이게 무슨, 아, 정말이지. 데미지 진짜 안, 죽겠다, 이러다가. 아이, 짜증!
아, 마지막 생존자 되면 미녀랑 산다고? 거짓말. 오십팔 층에 있어. 기다리고 있겠다고? 기다려 좀. 말만 하지 말고. 어? 지금 나 먹을 게 필요할 것 같은데? 잠깐만. 코인이 세 개 있는데? 방에 한번 올라갔다 와야 되긴 하던데. 육십사 층에 있네? 뭘 내가 일찍 죽어. 왜 내가 일찍 죽는다는 거야? 응? 잠깐. 지금 소형 있구나. 팔십짜리가 세 개가 있네? 통조림. 아, 내가 미녀가 아니라고? 본인, 본인들이 마지막 생존자가 된다고 미녀하고 살 리가 없잖아. 미녀는 눈이 없냐? 어? 설마 백이야? 장난해? 아, 좀 백은 너무 심하잖아. 오십만 해줘, 오십만. 아씨. 아, 일부러 저기로 했더니 육십일 층. 일단 브이아이피 룸에 한번 갔다 와야겠다. 아니, 이건 무슨 너무하시네. 응? 이게 철사하고 뭐 철사 한 개, 못 한 개, 업, 배터리, 음식 만들어. 피시앤칩스. 음, 피시앤칩스 하나 만들고, 튀긴 생선.
배고픔 이십. 어허이, 배고파요. 철사의 기어? 고철이 안 되네. 음흠. 열쇠는 금방 먹고 올라와, 올라, 올라온 것 같은데? 중독되고 한번 먹어봅시다, 음식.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긴 하네. 아, 속도. 나 이거 쓸 수 있잖아? 스피드. 안 되나? 스피드 몰빵. 오, 예, 가능! 스피드 추가 차례 확률 십팔 점 오 퍼센트. 이십을 찍어야 십. 음, 십 퍼센트? 명중도 올려줘야 되는데? 무기는 그래서 다 연계 아니구나. 다음에 무기하러 와야겠네. 육십일 층이냐 또? 성공했어. 잠깐! 무기를 바꿔라. 오! 내 칼 좀 아파 보이지? 데미지 별론데? 아씨, 명중. 아, 여기 뭘. 아이, 명중. 어머, 언니, 어떡해. 그렇게 숨 쉬지 마, 언니. 네, 이게, 이봐. 내가 근접을 하면서 이걸 내가 왜 근접을 안 했냐면 이 언니 때려보고 나서 근접을 안 한 건데 때리질 못해요, 이거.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언니 유난히 다섯 번 때렸는데 다섯 번 다 놓치더라고. 한 번쯤은 맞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를? 이거. 그래서 이 언니를 이걸로밖에 못 잡았어, 근접으로. 더럽게 쳐맞았거든, 내가? 꼭 이 언니가 두 번씩 일어나서 때리더라고?
뭘까? 나 지금 구십 몇 아니었어요? 구십 몇이었는데 오십 빠진 거야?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단검 스피드 쪽에서 저쪽 힘 쪽으로 넘어간 거였어. 도저히 안 돼. 단검이 저 언니한테 되게 안 맞는 것 같아. 벽에 쓴 조각. 벽지 조각에 쓴 메모? 문을 쳐다보면 끔찍한 괴물 중 하나가 만들어 놓은 갈라진 틈이 보여. 발톱이 안으로 들어왔다가 다시 사라질 때마다 틈이 점점 더 커져. 문은 두꺼우니까 아마도 꽤 오래 견딜 수 있을 거야. 하지만 탈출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어. 그 짐승은 내가 여기 있는 것을 아니까 포기하지 않을 거야. 그리고 나는 그 빌어먹을 발톱을 계속 보게 될 거야. 왜 하필 나지? 진정하고 문을 시간을 벌어줄 거야. 아마 삼 일쯤? 일주일이 될 수도? 아이들이 생각해내야 돼. 아직 많은 시간이. 메모는 여기서 끝났어. 일주일은커녕 한 방에 죽은겨? 바로 죽어버린겨? 시끄러! 지금 나 코인이 네 개 있는데 큰 게 세 개 있고 음식은 없고 음식, 음식, 음식이 필요한가? 고기다! 감사하네, 고기. 파이프? 수박, 수박 처음 봐! 아, 방에, 방에 왜 아무것도 없나요? 어, 먹을 거다. 나 먹을 게 좀 필요해. 초콜릿, 물, 초콜릿, 콜라, 물, 우유, 예.
올라갔다 오자. 엘리베이터가 고장났네? 오십삼 층. 음식. 타코! 이게 뭐야? 주스? 오! <laughs> 수박바 딸기네? 딸기는 왜 빨간색이야? 뭐지? 아, 왜 하나는 빨간색이고 하나는 하-, 하얀색으로 보여주는 건가? 뭐지? <laughs> 썩은 게 넘쳐나! 무기. 어? 코피스? 코피스? 음. 어? 철사 하나만 있으면 되네? 기어를 어디서 먹어왔나봐? 스피드만 되는 게 별로 없는데? 올루? 오, 스피드 이십? 십이에서 십칠이라고 지금? 올루 한번 써볼까? <laughs> 올루. 좋아. 십일에서 십이.